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이 땅의 다음 세대 청소년들이 모여 광복 칠십 주년 축하 및 순국 선열들의 희생을 기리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서초구 방배동 소재 SDC 인터내셔널 스쿨의 졸업생 및 재학생들 이백여 명, 대한예수교 장로회 홀리시드교회 부설 사역기관인 에스디씨가 팔월 십오일 과천 시민회관 대강당에서 SDC 인터내셔널스쿨 졸업식 및 광복 칠십 주년 팔 일오 콘서트를 개최한 것입니다. 이날 행사는 이강두 민족교류협회 대표회장, 김영진 전 농림부 장관, 김용관 부산장신대 총장, 한영태 전 서울신학대 총장 등 오백여 명의 내외 귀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축배의 노래, 아리랑 등 백이십 명 규모 SDC 학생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시작으로 광복의 기쁨을 축하하고 퍼포먼스, 무도, 난타 등과 함께 유관순 열사를 주인공으로 한 뮤지컬, 잊을 수 없는 그 이름, 대한독립만세 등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공연에 참가한 학생들은 부모 세대와 다음 세대가 세대를 어우르며 광복절의 참 의미를 되돌아본 귀한 기회를 삼았습니다. 특히 구현조 SDC 학생은 유관순 역할로 광복 칠십 주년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나라의 중요성과 주관에 대한 가치관을 재정립하게 됐다며 나라를 되찾고자 겪었던 조상들의 고초를 제대로 알게 됐고 앞으로 어느 곳에 가든 조국 대한민국 있음을 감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SDC 서대천 이사장은 대한민국이 광복 칠십 번째 생일을 맞았다며 이번 행사를 통해 일제치하 삼십오 년을 지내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독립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순국 열사들의 희생이 있었는지, 그리고 오늘 광복 칠십 주년을 맞기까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룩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부모 세대들의 피와 땀이 있었는지 다음 세대들로 하여금 알게 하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방배동에 위치한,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SDC 인터내셔널 스쿨 이사장 서대천입니다. 이번 이천십오 년도는 특별히 광복 칠십 주년 또 분단 칠십 주년 되는 해를 맞이하여서 우리 이 나라 이민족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에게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그 의미가 무엇이며 우리에게 광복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 것이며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갈 다음 세대들이 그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의미에서 학생들이 주최하는 광복 칠십 주년 콘서트를 이번에 열게 됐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어버이들이 자랑스럽다며 다음 세대들로 하여금 모든 고통을 겪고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 우리 민족의 저력임을 다시 깨닫게 하고 우리의 에너지를 재결집하고 재도약하는 부모 세대와 다음 세대 간 대화합 축제의 한마당이 되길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이번 이천십오 년도는 특별히 광복 칠십 주년 또 분단 칠십 주년 되는 해를 맞이하여서 우리 이 나라 이민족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에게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그 의미가 무엇이며 우리에게 광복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 것이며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갈 다음 세대들이 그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의미에서 학생들이 주최하는 광복 칠십 주년 콘서트를 이번에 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이 나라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우리에게 국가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이며 우리에게 생명과도 같은 것인가를 이번 광복 칠십 주년, 분단 칠십 주년을 통하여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자라나는 십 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 통일 세대의 주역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매년 어, 뭐 평양 과기대 학장이나 연변 과기대 학장, 또한 탈북 그 우리의 동포들, 여러 가지 탈북 인사들, 또 우리 애국 선열들, 또 여러 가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인사들을 초청하여서 저희들은 수많은 세미나를 개최해왔습니다. 금년 광복 칠십 주년에는 우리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어, 통일 콘서트라는 것을 기획하여서 이번 콘서트 하기 한 한 달 전에 에, 탈북 청년을 초청하여서, 어, 통일 콘서트라는, 어, 그런 자리를 마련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에게 통일이 어떤 의미이고, 어, 통일 세대의 주역으로서 앞으로 어떻게 에, 살아가야 하는지를, 에, 의미를 깨닫는 좋은 시간들을 많이 기획하고, 어, 준비해 왔습니다.
한편 SDC 인터내셔널 스쿨은 이천십오 년도에 보스턴대, 유씨 데이비스, 유씨 얼바인, 워싱턴 주립대, 펜실베니아 주립대, 퍼듀 등 미국 백 위권 명문대 및 패션, 아트스쿨 등 삼십여 곳에 삼십이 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SDC 출신으로 미국 대학에 입학한 학생 중에는 사 년 만에 졸업하기도 힘든 미국 대학을 이 년, 이 년 반 만에 조기 졸업하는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는 단순하게 영어나 수학 등의 교과만 잘해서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설명하며 무엇보다 이성, 지성, 감성, 체성, 영성을 강조한 에스디씨만의 오성급 교육으로 아이의 가능성과 다양성을 충분히 열어준 교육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도 없을 뿐더러 그 누군가가 슬픔을 당했는데 거기에 동참하고 위로하고 기도해 주시고 그런 가치 기준을 바라는 것이 대한민국의 그걸 또
따뜻한 감성과 올바른 인격을 갖추지 못하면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없다는 서대천 이사장의 교육 철학에 따라 SDC 인터내셔널 스쿨에서는 영어를 중심으로 한 외국어 교육, 인성교육과 리더십 훈련에 큰 비중을 둔 것이 이 시대에 적합한 할 것 다하고 백 점 맞는 글로벌 리더들을 양육하기에 가장 좋은 교육 환경을 구축하게 된 계기라고 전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모든 가치 기준에 대해서 교육받고 또 여러분들의 몸도 느끼고 체험도 하고 그 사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가치 기준을 끊임없이 몸으로 다듬음으로 말미암아 있다는
이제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교육으로 세워 민족을 살리고 세계를 구할 것이다라는 것이 SDC 인터내셔널 스쿨 서대천 이사장의 포부입니다.
자식을 떠나보는 부모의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조신기 기자였습니다.